오늘 성경 말씀 요한복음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돈 바꾸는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어떤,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동안에 지어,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또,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성전, 성전을 정화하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다는 거죠. 성전을 성, 청소하셨다는 말씀이에요. 무엇으로 더럽혀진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는지를 본문을 통해 오늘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갈릴리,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첫 번째 표적을 보이신 후 예수님은 어머니와 형제들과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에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는 여러 날 계시진 않았어요. 이유가 뭐냐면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가버나움에 머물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최대의 명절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 칠칠절 그리고 초막절을 지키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중에서 가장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키려고 했던 절기가 바로 이 유월절입니다. 이 유월절은 예수님을 상징하기도 하죠.
유월절 날 그 피를 바른, 양의 피를 바른 집은 넘어가는 거예요. 죽음의 신이. 왜 넘어가느냐면 다 죽였다라고 넘어가는 거예요. 피 바른 문지방에 이르 피를 바, 문설주에다 피를 바르면 여기는 내가 다 죽였다 그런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제 죄가, 죄에 대한 이 모든 값을 다 치렀다라고 인정하듯이 유월절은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뭡니까? 다 예수님을 얘기하는 명절이죠. 그래서 그 절기, 이 유월절을 지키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유월절은 이스라엘 전국에서 예루살렘으로 절기를 지키러 오는 사람으로 인산인해를 이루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도착한 예수님은 성전 안으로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셨어요. 성전 안에 이런 장사꾼들이 있는 이유는 하나님은 성막을 유지하기 위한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남자 중에는 이십 세 이상은 반세겔의 생명의 속전을 내도록 율법으로 정하셨어요. <clears throat> 일 세겔이 어느 정도 되냐면 그 당시 남자 사 일치 임금이 됩니다. 그러니까 반세겔은 남자 이 일치 임금이 되는 거예요. 근데 당시에는 시장에서 사용하는 세겔이 있었고 그리고 성전에서만 사용하는 세겔, 돈이 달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세는 반드시 성전에서 사용하는 세겔로 납부해야 된다라고 정해버리니까 사람들이 통용되는 화폐에서 성전에서 그 내는 통용되는 또 화폐로 바꾸려니까 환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환전을 하면서 그 수수료를 또 받은 거예요. 성전에서. 일반 세겔을 성전세로 환전해주며 이익을 어, 사람들이 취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소와 양과 비둘기를 왜 파느냐 하면 유월절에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이는 이유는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기 위함인데 그때 제물이 필요하죠. 그리고 또 제물로 드릴 짐승은 조건이 뭐예요? 흠이 없는 짐승으로 어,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먼 곳에서부터 가지고 오면 어떻게 됩니까? 집에서 출발할 때는 깨끗한 제물을 그 가지고, 가지고 출발했지만 오는 도중에 그 짐승이 뭡니까? 모주도 묻고 상처도 나고 이런 흠이 생겨버리니까 그 성전의 검사관들이 그 제물로 바칠 수 있는 짐승인지 그 상태를 검사하는데 거기를 통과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 안에 파는 짐승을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고 그러면 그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장사치들로 하여금 뭔가를 사거나 교환하지 않으면 예배를 드릴 수 없도록 제도가 만들어져 버린 거예요.
상인들은 폭리를 취하며 장사를 했습니다. 장사꾼에게 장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는 사람은 결국 누구냐 하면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의 무리예요. 그러니 상인들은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에게 뭡니까? 자신의 이익을 나누겠죠. 상납을 하는 거죠. 그러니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인데 본래의 목적은 뭡니까? 상실되어 버렸습니다. 상업적인 공간으로 성전이 변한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가 상업적인 공간이 되어버린 거예요. 대신에 형식은 뭡니까? 예배하러 오는 거죠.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왔는데 그 사실 공간은 상업적인 공간이 되어 있는 거예요. 교회에 예배 드리러 왔는데 그 교회 안이 상업적인 공간이 벌써 되어버린 거예요. 오늘날의 교회도 뭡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에요. 예수님 오셨을 당시에 그 성전의 상황이 굉장히 위중한, 예수님이 폭력을 행사한 거는 여기가 처-, 처음이죠. 이곳밖에 없어요. 채찍을 만들어서 예수님이 채찍을 휘두른, 뭐 누구를 때렸는지 맞췄는지 이런 부분은 없지만 상을 엎으시고 막 이렇게 짐승들을 쫓아내시고 하는 예수님이 이렇게 <coughs> 분노하신 것은 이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 이 지금 현대교회에서도 맞아 들어간다면 그 교회는 뭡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바르게 돌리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이런 상황을 성전에 도착하신 예수님이 쫙 보신 거예요. 그래서 장사판이 된 성전을 보신 예수님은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양이나 소를 성전에서 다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이 상을 엎어보십니다. <coughs> 그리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장사하는 것들을 가지고 나가라고 하시면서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고 하세요. 성전으로 돈 버는 이익을 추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로 돈 버는 일을 추구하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로 장사하지 말라고 지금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곳으로 돈벌이 하려고 하지 말라고 지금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팔아 돈 벌려고 하지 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자들이 성전을 정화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은 시편 육십구 편 구 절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의, 나를 삼키리라 하는 성경의 말씀을 제자들이 기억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성전에 대한 깊은 열정과 헌신을 보면서 성전의 거룩을 회복하려는 이 제, 예수님의 마음을 제자들이 보게 된 거예요. 삼킨다는 표현은 예수님의 열심이 매우 강렬하고 그 열심이 마치 불꽃 같다라는 것을 상징하는 게 삼키는 거예요. 불이 마치 확 사, 화, 뭐 화마가 삼키듯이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coughs> 엄청난 진노를 지금 하시는 거예요. 뭐냐면 교회의 본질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하는 것이에요. 근데 그 본 목적은 다 사라지고 모든 것은 뭡니까? 다 돈 버는 쪽에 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돈 벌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배하는 것도 다 돈 벌기 위한 모습으로 변신시켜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분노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는 뭡니까? 구원의 은혜가 사실 없죠. 구원의 은혜도 장사치처럼 팔고 있죠. 그런 모습에 지금 분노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건 마치 그거와 같습니다. 무당이 이제 내림, 뭐 자꾸 신병 걸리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내림굿을 한대요. 내림굿을 하게 되면 신을 받아서 이제 그 접신에서 그 신을 그 당주로 모시면서 그 사람은 이제 그때부터 무당이 되는 거예요. 접신해서 이제 무당이 된 사람은 그때부터 하는 게 뭐냐면 기복이에요. 무당으로 돈을 벌고 누군가 찾아오는 사람들도 다 뭡니까? 기복을 위해서 찾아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뭡니까? 이제 온 모든 인생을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근데 교회를 잘못하면 예수님의 성령 충만함을 그런 식으로 이용한다면 무당이 접신하는 거하고 별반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가 어떻게 돈을 좀 벌어볼까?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어떻게 좀 성공을 한번 해볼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에 자족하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를 따라 사는 게 성도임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뭡니까? 마치 우상을, 우상의 섬김이 뭡니까? 우상을 조종을 하려다가 자기가 우상의 노예가 되는 거죠. 그처럼 하나님도 그렇게 섬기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 것은 지금 뭡니까? 예수님이 분노하며 소와 양들을 쫓아내고 비둘기 파는 사람을 나가라 그러고 그리고 돈, 그 환전상의 그 돈을 엎어버리는 것 같이 하나님이 진노하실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성전을 정화하신 예수님을 보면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권한으로, 당신이 무슨 권한으로 그렇게 하는 거냐? 무슨 표적으로 자신들에게 보여? 당신이 어떤 권한이 있는지 표적으로 우리한테 보여봐라. 당신이 무슨 권리로 우리들을 쫓아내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당신이 무슨 권리로 지금 장사꾼들, 대제사장이 허락한 이 장사꾼들을 쫓아내느냐라고 묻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 당신은 누굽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한 의문이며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도전입니다. 당신이 메시아인지 표적을 보여 증명하라는 거예요. 당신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권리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우리에게 보여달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표적을 보이라는 유대인들의 요구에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헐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신 것인데 예수님이 성전보다 뭡니까? 더 큰 존재시죠. 예수님은 그 솔로몬 성전과 비교할 수 없는 분이시죠.
<clears throat> 그런 분이 지금 말씀하시는 것은 자기의 죽음과 부활을 얘기한 거예요. 그러나 문자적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유대인들은 황당한 거예요. 성전을 헐어 사흘 만에 짓겠다 그러니까 이 성전 사십육 년 동안 건설을 한 건데 어떻게 삼 일 동안에 이것을 다시 짓느냐, 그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초월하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불가능을 얘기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막힌 병, 어, 벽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기독교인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주를 믿어 이제 하나님의 백성 성도가 된 사람이에요. 우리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에게는 초월하신 하나님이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뭡니까? 기도하며 하나님의 초월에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문제가, 우리에게 닥친 문제가 <clears throat> 당장 우리에게 중요하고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당장 고쳐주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의 문제를 통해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더 긴밀하고 더 뭡니까? 지속될 수 있는 상황이라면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 문제를 계속 우리가 하나님 곁에 있을, 있도록 하나님은 그 응답을 유보하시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는 일이에요. 그것을 믿는 자는 뭡니까? 낙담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오직 주께 감사하며 주께 매달려 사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성전된 자가 자식이, 자신의 육체를 가리키는 말씀이다. 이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내가 부활하겠다라는 선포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너희가 기다렸던 메시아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비유로, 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당시 예수님과 같은 현장에 있던 제자들도 성전을 헐면 삼 일 만에 일으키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당시에는 이해를 못했을 겁니다. 제자들도 예수님 무슨 말씀하시지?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후에야 제자들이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을 믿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요한복음은 구십 년 정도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한 구십 년 정도 지난 뒤에 지금 사도 요한이 기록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그 당시에는 이해를 못했지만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그 말씀하셨구나라는 것을 완전히 이해하는 거예요. 이제 기록하고 있는 동안에. 그리고 제자들도 그걸 다 믿었죠. 그것을 못 믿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죽을 때 다 도망가야 되죠. 예수님 죽으면 모든 소망이 다 사라져 버렸죠.
근데 모든 소망을 다 상실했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자기 목숨도 내어놓을 만큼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는 자들로 다 변신해버리는 거예요. 그런 삶을, 바뀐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머무시며 표적을 행하신, 예수님이 어떤 표적인지 모르지만 표적을 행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일으키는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는데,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완전히 믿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예수님 보여주시는 표적에 기반한 이 피상적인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을 때는 예수님 믿고, 좋을 때는 하나님 믿고, 조금만 틀어지면 하나님 안 믿고 원망하고, 이건 거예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믿지 않습니다. 막 자기를 믿는다고 추앙을 하지만 그 속마음을 아시는 예수님은 그들을 믿지 않습니다. 그들의 믿음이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표적에 이 기반한 아주 얄팍한 그 눈에 보이는 상황에 따라 팍팍 변하는 그들의 뭡니까? 거의 불신자적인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성도가 되었다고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고 살던 이 불신, 불신자의 삶을 내가 아직도 살고 있다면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성도가 되지 못하는 겁니다. <coughs> 불신자의 삶은 하나님을 믿고 그분에게 의지하며 환경이 어떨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모든 성도의 삶을 거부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불신자의 삶이에요. 자기대로 믿는 거예요. 자기대로. 사사기 그 암울했던 시대처럼 자기 소견대로 믿는 거예요. 오늘은 하나님이 있었다가 내일은 없어지고, 새벽에는 막 은혜 받아서 하나님이 계셨다가 하나님이 또 사라지고, 하나님이 있나 없나, 이래가지고는 이 하나님이 도대체 있나 없나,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은 사실은 뭡니까? 내 근본적인 신앙의 믿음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칫하면 뭡니까? 우리의 성령 충만은 신내림 받은 무당 같은 그런 상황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절대로 구원 못 받습니다. 신내림 받은 무당은 영험해요. 막 진짜 막 그 사람의 과거를 다 봐버리고 미래는 모르겠지만 막 뭡니까? 무슨 능력을 발휘하는 것처럼 하고, 하지만 뭡니까? 그들은 절대로 구원과는 상관없는, 뭐 오히려 자기도 천국에 못 가지만 다른 사람도 천국에 못 들어가게 하는 잘못된 믿음들인 거예요. 잘못된 신섬김인 거예요.
그래서 이생의 복만 바라면서 여전히 환경이 나빠지면 하나님 계시네 안 계시네 이런 마음이 우리가 생긴다면 내 신앙이 크게 병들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심각하게는 난 아직 성도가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 심각성을 느껴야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사람들이 이런 외형적인 행위나 어, 표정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내면과 마음속 깊은 동기를 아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의 증언이나 평가에 의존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꾸 과학이 발달되니까 이 성경을 과학적으로 풀려고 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뭐 많은 뭐 화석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리고 뭐 천체를 관측하고 여러 가지를 하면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한 거에 대한 의문을 그 사람들은 우리에게 던지며 아주 심각한 의심을 하면서 자꾸 하나님이 없는 것으로 증명해 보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자기를 증명하시려고 하지 않아요. 성경은 성경이 진짜인지 맞는지 틀렸는지를 증명하려고 기록하신 게 아니라 그냥 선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믿는 자는 성도이고 믿지 않는 자는 불신자인 겁니다. 그 얼마 전에 텔레비전에 보니까 도올 김용옥 그 교수라는 분이 스님들 잔뜩 모아놓고 쫙 모아가지고 성경 얘기를 하던데, 왜 그런 사람이 계속 그 성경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결론은 뭐냐 하면, 포로 갔다 온 사람들이 기록해서 자기가 바라는 것을 기록한 인간의 기록물이다라고 결론을 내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스님들 뭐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그 사람들한테 예수님이, 하나님이 증명받으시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평가에 하나님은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은 그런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스스로가 전지전능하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의 평가를 받고 기분 좋아하시고 이런 분이 아니고, 아, 우리가 하나님은 정말 계십니다라고 하는 우리의 평가 때문에 기분 좋아하시고 하나님은 뭐 안 계시지라는 말 때문에 실망하시고 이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분이 아니에요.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초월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예수님을 우리는 온전히 믿기를 바랍니다. 이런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성도와 교회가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표적을 보여주신 후 유월절 절기를 위해 예루살렘 성전에 가실 때 성전 안의 모습은 그곳이 과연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인지 아니면 장사하는 곳인지를 아버지와 혼돈이 오는 곳이었습니다. 교묘한 방법으로 사람들로부터 성전을 팔아 이익을 취하는 장사치들이 성전을 장악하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까지 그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그런 성전을 정화시, 예수님이 그런 성전을 정화시키는 것을 보며 혹시 우리 교회가 예수님이 정화하셔야 하는 교회가 되지 않는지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우리의 신앙의 행위와 삶이 예수님이 인정하시지 않으시는 믿음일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성전을 장사, 시장터로 만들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며 순종하며 따르게 하옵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참교회 참성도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또 큰 병으로 고통받는 주의 딸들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로 버텨왔습니다. 하나님, 그 병 깨끗하게 낫게 주님 도와주옵시고 또 함께 고통받고 있는 그 가족들 하나님 위로하여 주옵시고 이 일이 시간이 지난 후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찬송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